발타탕이 꺼놨어,
뭐해?
뚜껑 달려있어.
어, 뚜껑 닫았구나.
자, 뚜껑.
응?
자, 뚜껑 비둘기.
응?
뚜껑, 뚜껑, 뚜껑.
응?
여기. 이건 하나 먹어야죠.
거북아, 우리 과일 썰기 놀이 하자.
응, 과일짜리?
응. 엄마 수박 줄게. 과일 좀 썰어봐.
누르리 안에 아이테가.
응, 수박, 토마토, 토마토, 딸기, 옥수수. 와, 잘한다. 옥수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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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 잘랐네.
고다는 때가?
아이고, 잘한다.
어이구, 어이구.
<laughs> 그러면 내가?
응? 다 잘랐어. 이제 우리 과일 다 잘랐으니까 저녁 만들어서 먹자. 오복이가 여기서 꺼내서 저녁 차려줘. 요리해줘. 접시에 올려주세요.
상추,
응.
맞대고, 포도.
응, 포도도 잘라.
카로 둘이네.
응?
엄마 카로 둘이네요.
응.
안 걸어. 안 거, 안 거, 안 거, 안 거.
<laughs> 저기 옆으로 가봐.
안 거.
저쪽 옆으로 가봐. 엄마 저녁 차려줘. 배고프니까.
아이스탕.
음. 아니, 사탕 말고 김치찌개 해줘, 김치찌개.
어? 응, 김치찌개. 딱 김치찌개.
그릇에 담아줘야지.
알았어.
그릇에. 뽀글뽀글 요리도 했어?
응.
음.
저는 아이스크림이 맛있어. 아이스크림이가 우리 옷 예쁘잖아. 김치찌개. 김치, 얘네가 장고 먹은 거, 참치찌개 먹은 거야. 어?
김치?
고마워, 고마워.
응. 어, 맛있게 먹어. 이거 뭐야?
어?
당귀.
근데 먹어야 돼?
응, 먹어도 돼.
먹어야 됐다!
응.
달콤해! 진짜 달콤하다!
당귀는 달콤한 거 아닌데?
달콤해. 달콤해, 한디. 아이사탕.
알사탕 좋아하는구나.
나 아이사탕 좋아하는 거야. 그거 아이사탕 못하고, 아이사탕.
음.
응.
얘 잘했다.
힘들어? 어?
어?
요리 끝났어?
어, 이제 끝났다. 다.
어, 고마워요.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잘했네.
냠냠냠.
내가 포인트 줄까?
맛있어. 포도주스 컵에다가 줘. 컵에다가.
그만 먹고 난 뒤에. 그만 먹고 난 뒤에.
알겠어. 왜 이렇게 무섭게 말해?
그만 먹고 난 뒤에.
예쁘게 말해줘.
그만 먹고 난 뒤에. 그만 먹고 난 뒤에.
누가 그래?
자기가 난디야. 치가 난디. 또 잘하고. 낭치, 낭치, 이리
이든이 해줘.
어, 어디 눈이 안 와있는데? 눈이 지금, 저리.
이든이 양치해줘.
아이, 타탕.
엄마는 알사탕 별로 안 좋아해. 애벌레다.
애벌 아니고, 마나코 까짜리 되게.
근데 애벌레처럼 생겼잖아.
애벌 싫어. 완두콩이.
애벌레다.
애벌.
응, 애벌레야? 완두콩이라며.
완두콩.
응. 완두콩이라며.
애벌 아니고 만두콩인가?
애벌레다.
애벌 아니고 마누콩이야. 마누콩, 만두콩.
너 완두콩이야?
어, 마누콩.
꿈틀꿈틀 애벌레 같은데? 나는 애벌레다.
아, 뭐라, 뭐라, 엄마.
나는 애벌레다.
아!
<laughs> 나는 애벌레다. 나는 애벌레다. <laughs> 나는 애벌레다.
뚜껑, 뚜껑, 뚜껑.
뚜껑 왜 가져와? 애벌레 옆에 있네.
뚜껑, 뚜껑. 엄마는 시간이, 엄마는 옷이 바꿔요. 빨리
오복이 꺼내. 할 수 있어.
이거, 뚜껑이 새로
네.
아이고, 깜짝 놀라. 아니야. 왜 자리 좀.
저것도 애벌레 아니라며. 응. 이거 가지인데? 가지?
왜 아니면 가는데?
그래, 가지야.
뭐야, 아니.
응?
왜?
배추, 배추.
왜 아니야?
응.
왜?
왜?
왜 배추? <laughs> 양배추. 왜? 안 할게 뭐. 애벌레가 어딨어, 여기 없어. 없지?
네.
응. 없지? 옥수수 껍데기. 요리 좀 해봐. 엄마 조금만 쉴게.
하나 어디게 그러니까 아니 이거 아닌 거 이거 아닌 거 이거 아닌 거 이거 아닌 거. 어떡하네 어떡하네 하고 바나니.